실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를 준비하는 곳, 또 하나는 그 제사 때 쓰는 용구를 이제 보관하는 곳,
음, 음,
보관, 예,
또 멀리 사시는 분들은 이제 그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어렵잖아요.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는 예, 전날 오셔서 주무시기도 하는 곳, 그 재실인데 대개는 재실 규모가 크죠.
음, 음,
여기는 좀 작죠.
예,
그리고 저 안으로 가시면 어, 여현문이라 해가지고 율곡 선생님 또 신사임당 가정묘가 있어요.
음,
음,
예, 가정묘를 좀 보시고, 여기가 자운서원이죠.
네,
앞에는 학교 사립학교의 서원은, 뒤에는 문성사에서 제사 지내는
음,
네, 예,
거. 예.
음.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어, 기와가 보이죠?
네네네,
음,
저게
보이네요.
음.
거기에 이제 비석이 있는데 거기에 신도비예요.
올라오다 보
음, 아, 신도비,
예, 신도비.
좌측에, 예.
예, 예, 예.
예, 율곡 선생님이 어떻게 어떤 일을 하셨는가 일대기를 칭찬을 하는 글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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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신도비라고 그러는데 임금님 오셔도 하마비 역할을 해서 저기서
거기서 내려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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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리셔야 돼요. 가마에서 내리거나 말에서 내리거나 어, 그럴 정도로 이제 가마비 역할하는 신도비.
음, 음,
근데 신도비가 중요한 거는 두 가지 내용이 들어있어요.
예, 예,
내용 하나는 역사책에 기록되지 않은 내용인데, 어, 율곡 선생님이 십만 양명설을 주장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저 경상도 분들이 인정을 안 하거든요.
그렇죠. 예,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율곡 선생의 그 첫째 부인, 노씨 부인인데, 그 부인이 왜 묘 쓸 때 맨 꼭대기에 묻혔는가?
예, 예, 예,
그 사실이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그걸 말씀을 드리면, 원래 요새 무덤 쓰면 맨 꼭대기에 고조, 뭐 증조,
음, 음,
예, 예,
네네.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이렇게 순서로 높이 높은 데서 또 내려오는데, 저기는 맨 꼭대기에 노씨 부인이 있고, 그 바로 밑이 율곡 선생님이고,
그렇죠. 예, 아,
음,
그 바로 밑이 율곡 선생님 형님이 부부가 있고, 그 다음이 어, 율곡 선생의 아버님, 어머니, 신사임당 때, 그걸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음, 어머니하고. 왜 그러시, 어, 어,
그리고 맨 아래가 율곡 선생의 아들하고 며느리 무덤.
네.
예,
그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요새 입장에서 보면 역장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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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역장을 했을까 하는 건데, 다른 이야기는 있는데 노씨 부인이 왜 거기 묻혔는가 그 이야기는 저기 기록돼 있어요.
아,
그 어떻게 됐냐면 임진왜란 일어나니까 율곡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십 년 후에요. 서울 수송동에 사시다가 남들이 다 북쪽으로 피난을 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시비를 데리고 몸종을 데리고 조상의 위패를 모시고 이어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산속에 올라가서 조상이 절을 하려고 올라갔는데 물이 없어요.
음,
시비를 시켜서 저 아래 가서 물을 떠와라. 내려간 사이에 그 외놈들이 어떻게 거기 도착을 해요.
음,
일행이. 그래갔다가 웬 여인이 사십 대 여인이 거기 있으니까 좋지 않은 마음을 먹고서 이제 달려드니까 가지고 있던 은장들을 자결을
음, 어,
음,
했다고 해요. 그 호통을 치는 과정에서 뭐 참살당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그 소식을 나라에서 인정을 해가지고 후에 정려문을 해 세웠다.
음, 음, 어,
정려문 인정을 했다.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음, 음.
그게 여기 그 신도비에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왜 위아래로 모셨는지는 그게 기록이 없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때 그 사람들한테 서력을 당했던지 아니면 자결을 하셨던지 했는데 그 자리에다가 묘를 썼어요?
예. 그 왜 썼냐면 일종의 그건 객사죠.
그러니까 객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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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안에서 준비한 게 객사니까 객사한 분들은 시체를 아무데나 옮기지 않는 거래요.
음,
그, 그
야,
아,
자리에 묻힌
그러지, 아, 밖에서 객사하면 집안에 절대 안 돼.
아, 음, 그러니까 명당이나 뭐 이런 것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도 그런 거 있는
아니고 객사를 했던 사람들은
아, 그, 그 다음 이야기를 지금 말씀드릴게요.
예,
아니, 우리 아버지가 그래서 지금
예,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특히 경상도에 오신 분들이 죄 없는 해설사한테 왜 역장을 썼느냐, 내가 역상 쓴 거 뭐냐,
음, 맞아.
예,
절더러 말, 뭐라고 그러시는데 저도 모르죠.
예,
지금 그, 지금 말씀드린 것밖에.
예, 예,
어, 근데 저기 여연문 들어가다 보면 그 옆에 게시판이 있어요.
예.
거기 뭐라고 돼 있냐. 어, 자식이 부모보다 현달하거나 혹은 입신양명하면 부모의 묘의 위치보다 약간 높은데 모실 수도 있는 풍습이 있었을 것이다.
음, 음,
그래.
있을 것이다.
음,
것이다 그랬지 있다
어, 그지,
아, 예,
있었다 하가
아니고.
예, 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빠져나가려고 한 표현이죠.
예,
음,
근데 그거 가지고는 그 답변이 궁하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몇 년 근무하다 보니까 그 많은 그 분들이 오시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오시느냐, 풍수하시는 분 계시죠.
예, 예, 예.
그분들이 이제 팀을 이루고 오세요. 그러면 아, 왜 역장을 썼는가 좀 알려주시오.
음,
그러면 그 입을 한번 그래요. 왜냐, 천기누설이라고.
아,
<laughs>
음, 명당.
<laughs> 음,
예, 그래서 그, 아, 제가 이게 해설하는 입장인데 뭔가 답변을 해드려요. 많은 분이 오셔 해드려야 했는데 천년유설에 조금 힌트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회장님 체면 있으니까 힌트를 주시는데 그 회장님마다 각각 달라요.
음,
예, 어떤 분은 뭐라고 하시냐, 네 혈이 있어요. 저 산줄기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이쪽에는 신사임당 가족, 이쪽에 율곡선 가족, 이쪽에는 장손, 이쪽에는 이제 그 한 분이긴 하지만 셋째 줄 그런 식으로 모셨는데 요 둘째 줄인 거 거기가 그 왕이 날 혈이래요.
음, 음, 음,
이미 전준 씨가 왕인데 이분은 덕수이 씨거든요.
음,
이순신 장군 마찬가지로 덕수이 씨 측에서 집안이 왕이 되면 역적질을 해야 왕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어떻게 돼요? 역적 집안이니까 멸족을 당하죠. 그걸 막기 위해서 일부러 왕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어, 역장을 쓴 거다.
음,
그렇게 설명하시고, 또 한 분은 그 네 혈 중에 그 둘째 혈 중에 명당자리에 분명히 있대요.
네,
그 명당자리에 있는데 어, 부모님이 제일 먼저 돌아가셨으니까 자손들 입장에서 좋은 곳을 모셔야 되겠죠. 근데 가장 좋은 곳이 위가 아니고 아래죠.
음,
이원수 어, 또 신사에 묻힌 곳이 거기에 명당이라는 거예요. 그럼 노씨 부인은 원래 돌아가신 자리에서 묻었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묘자리는 이제 가족들이 상의, 집안에 상의해서 위아래로 모셔서 자연히 역장이 됐을 것이다.
음, 음,
그리고 또 한 분의 이제 그 말씀은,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조, 증조 이렇게 할아버지 이런 식으로 어, 높은 곳에 고조 할아버지 모시는 그 순서로 그런 풍습이 있지만, 지금 또 그분들이 사백오십 년 전에 사시던 분들이거든요.
네,
그분들은 삼백, 사백 년, 오백 년 전에는 그러한 그 풍습이 없었을 것이다.
음,
이 근래에 생긴 거라는 거죠. 조선 중기 이후에. 어, 그러니까 이제 이해를 해야 된다.
음, 음,
그런 뜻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나는 그런 그 중에서 어떻게 생각하는 게 옳은가.
음,
어, 그렇게 이제 선택을 해서 하셔야지, 왜 역장을 썼느냐, 쌍놈의 집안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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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요.
이러면 그건 너무 아집의 어, 얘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서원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향교가 있고 서원이 있어요.
예,
향교는 지금으로 치면 공립학교예요.
예, 예,
국립이나 공립학교.
음,
서원은 개인이 세운 사립학교예요.
예,
그러면 여기는 누가 세운, 세웠느냐? 율곡 선생님이 있고 바로 훌륭한 제자 두 분이 계신데, 박세채, 김장생.
예, 예, 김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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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두 분이 또 뛰어난 제자예요. 그 후대로 제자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후대 제자들이 그 세 분을, 이곳 일시에서 세 분을 그 추모하기 위해서 세운 학교가 이, 이 학교인데, 왜 자운이라, 뒷성이 자운산이에요.
아, 아, 음, 아,
저녁 안개가 아름다웠던 모양이에요. 저녁 그 노을이. 그래서 저산 이름을 따서 자운서원, 예, 사립학교가.
음, 아,
그래서 이제 제자들을 가르쳤고, 그 위에 자운산 위에는 문성사에서 그 세 분을 모시 유폐가 모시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죠.
음,
근데 지금 공사가 덜 끝났어요.
음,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고, 어, 요 신도비도 한번 가보시고, 신도비 돌아보실 때 재수가 좀 밤도 또 이곳은 신사의 밤도 주실지 모르니까 한번 그죠.
음, 음. 그런데요, 그러면 선생님, 예,
예, 예, 안녕하십시오. 어머니가 예, 둘째 부인 용인이 씨를 천거해서 결혼을, 이제 두 번째 결혼을 해요.
아, 아,
근데 그, 그분도 또 아기를 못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또 등이 달아가지고 셋째는 그 김씨 부인을 또 추천을 했었더니 그걸 결혼을 해서 덜컥 아들을 낳았어요.
예, 아,
그 낳은 아들이 신사임당 이원수 그 바로 밑에 묻혀 계신 이경님이에요.
근데, 음, 음,
그 후손 이십팔 세 손이 이 아래 밖에 어, 구십 세 가까이 계신 후손이 사세요.
예. 그 한, 한 가지만 더요.
예.
그, 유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사다, 여기, 이 지- 집을 하나 지었잖아요, 이렇게. 뭐라 그러나, 강가에 왜.
아, 화석정이에요.
어, 화석정, 화석정을 지었는데, 그게 임,
예. 이 목사 지은 게 아니라 그 칠대조 할아버지가 지으신 거예요.
아니, 우리가, 우리가 알기, 내가 알기로는, 그 사당을 임진왜란 때, 어, 정자를 사당, 임, 임진왜란이 났을 때 임금님이 걸어가서 불을 냈다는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예. 사당이 아니고 정자.
그런 거 없었나요?
아이, 그건 이제 전설이고 설화라고도 그러는데 경상도 사람을 일체 인정을 안 해요.
아, 그래요. 아, 음,
십만 양손의 관계 없이 인정 안 하는데, 어, 우리가 어려서는 이제 그 율곡 선생님의 이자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말년에 벼슬을 그만두고 십만 양명 주장했는데 들어주지 않으니까 벼슬을 그만두고 내려오셔가지고 오니까 이제 많은 제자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안 들어준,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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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도장원 아홉 번이나 그 시험을 보, 보면은 일 등이니까 장원급제라니까 이게 배우려고 제자들이 몰려드니까 안 가르칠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데 가르칠 수 있으면 그 정자에서 가르치고 또 둘째 부인의 그 친정이 해주거든요.
음, 설화구나.
용인이 씨 그 해주에도 가면 거기서도 또 몰려들고 그래서 어, 소현서원이 바로 거기 어, 지금도 있다 그래요.
음,
그래서 어, 제자들을 여기서 이제 가르치면서 책을 한 권 찌면 제자들이 떡을 해오잖아요.
네, 맞아요.
책거리라고.
네, 맞아요.
근데 율곡 선생님이 얘들아, 그 떡을 해오지 말고 기름을, 참기름이든 들기름은 피마자 기름이든 아무 기름이든 가져와라. 대신 가져오라 그랬어요.
음, 예, 예.
떡 대신. 제자들이 영문도 모르고 이제 가져온 거죠. 그러면 제자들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혼자 계실 때는 이제 그 빗을 꺼내가지고 이제 기름칠을 정자에다가 마루바닥이고 기둥이고 석가래고 칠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뭘 앞으로 여기 임금님이 어려움, 지나가시되 어려움을 당할 거다.
음, 불을 놔라.
그때 불을 놓으면 비가 막 쏟아질 거야. 엄청나게 쏟아질 거니 배가 어디 있는지 임금 나루가 어디 있는지 그냥 헤매고 있는데 누군가가 아우 저 건물에 불을 놔라 그래가지고 불을 질렀네.
불을,
다른 건물은 승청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잘 안 타도 이거는 기름을 먹였으니까 그냥 불 타가지고 그 일행이 배를 찾아가지고 임진강을 건너서 장단지나 개성에 이르기까지 불을 탔다고 그래요.
음, 아, 불이 음, 예, 예. 아, 이제 그 말씀을 내가 듣고 싶,
예, 그게 전설이에요. 근데 김사에서는 그걸 인정을 안 해요. 여기 사람들은 그냥 조그만 애들 다 아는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배웠거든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우리도 그렇게 배웠는데 그 말을 믿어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 저기 이- 그때 이 선수는 어떻게 임금님이 이처럼 지나갈 걸 아셨을까요?
아,
그러니까 그 율곡 선생님은 앞으로 십 년이면 그 난리가 날 거다 하는 걸 아셨죠.
응.
왜냐하면 국방장관까지 지냈으니까.
음,
그러니까 앞일을 내다볼 수 있는 거죠.
왠지
그래서 그걸 십만이고 주장을 해가지고 임금님께도 상소를 올려도 임금님도 인정을 안 하고 신하들도 인정, 동료도 인정을 안 하고 저거 저잘났다 깝죽댄다고 그러기만 하고 이 벼슬을 팽개치고 내려오신 거예요.
굉장히 사람이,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제 제자를 가르치면서 기름 얘기가 나오고 또 그 가르치는 게 그 봄서부터 여름, 가을까지 괜찮지만 겨울에는 추워서 안 되잖아요.
음,
뭐 하셨느냐? 전국 사찰을 돌아다니시면서 스님들께 얘기를 했어요.
아,
그냥 목상만 두드리고 앉았지 말고 앞으로 난리가 날 테니까 그때 일어서라.
그러니까, 음,
그 나라를 구해라.
음,
이게 구국불도죠. 그걸 이제 하셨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사명당, 서산대사 이런 분들이 승정을 일으킨 게 율곡 선생님의 그 덕이 아니었는가.
예, 음, 음.
그런 식으로 이제 했다는 이야기를 좀 제가 좀 여러분들 좀 들어서 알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아, 그,
예,
감사합니다. 오늘
시원하게
안녕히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가십시오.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